안녕하세요. 복숭이의 하루의 선아입니다. 오늘은 다이소깡, 인형계 다이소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적재용 수납함. 너무 좋고요, 소리가. 이쪽을 비닐을 뜯어야 돼요. 근데 안 뜯기잖아요. 그러면 손의 힘! 손의 힘! 손의 힘. 자, 가위의 힘으로 먹겠습니다. 자, 너무 좋고요. 소리가 너무 좋아요. 자, 그다음에 플레이콘. 플레이콘이 없어서 맨날 휴지로 사용하고 있는데 엄마한테 겨우 졸라서 이거 겨우 샀어요. 자, 플레이콘 너무 좋고요. 이 통에다가 플레이콘을 담을 겁니다. 몇 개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요. 다 안 들어가. 오, 다 들어가요. 오, 다 들어가요. 신기하게. 흔들면 오글오글 소리 너무 좋아. 자, 그럼 다이소깡, 인형계 다이소깡 여기서 끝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들 안녕! 묵바!